아, 야, 아, 야! 일본 상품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해? 질! 뭐라고? 질! 그게 바로 뭐야? 일본 상품 어떻게? 배척. 그러니까 국산품을 애용하고 일본 상품은 배척. 그쵸? 국산품을 애용하고 일본 상품은 배척. 네, 이렇게 하면 되죠. 여러분들 미국은 건들면 안 돼요. 얘네 겁나 세요. 배트맨도 있죠. 어벤져스도 있죠. 아이언맨도 있죠. 우리나라 정말 묘사된 지도를 보면 여기가 만주, 여기가 만주, 북쪽에 있으면 북만주, 남쪽에 있으면 남만주, 북쪽에 있으면 북만주, 남쪽에 있으면 남만주. 네. 입을 이 손가락이 따라가지 못해. 이 어떤 학생이 있었는데 여학생이었어요. 근데 이 여학생이 한글을 배운 거죠. 이게 신기하잖아요. 일본어만 막 사용하다가 이 한글을, 야 이게 우리나라 말이란다. 야 이게 우리나라 말이야. 야 있잖아 이거 봐, 이거 귀엽지 않니? 얘가 기역이래. 야 이거 이렇게 누여봐. 야 이게 니은이란다. 야 너무 귀엽지? 여기다 이거 뚜껑 달아봐. 야 디귿이란다. 야 완전히 닫아봐. 이거 미음이야. 얘가 너무 모났지? 둥글둥글하게 깎아보자. 이게 이응이고, 아이고 겨울인데 추워. 모자를 씌워보자. 희응이야. 막 이러면서 어떻게 했냐면 알려줬어요. 친구들한테 야 이게 희응이고, 그 다음에 너를 빡 때리면 아, 야, 아, 야! 네, 이런 것들을 막 친구들한테 가르쳐준 거예요. 겁나 곡괭이질하면 뭐가 많이 나와? 지하자원이 많이 나와. 자, 그래가지고 이제 뭐냐면, 나 방금 너무 웃겼어. 피디님이, 선생님이 3만 꼽으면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 선생님 지하자원 나올 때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아주 자동적으로. 네, 선생님의 남친, 진정한 남친이 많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나의 마음은 저기 가 있어요. 요섭이한테. 파란새야. 아, 왜 박수 안 쳐요? 녹두꽃에.